잘 모르는 분들이 수술을 하면 귀두를 노출시키기 위해서 완전히 피부를 다 잘라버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백병원 비뇨의학과 민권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칼럼니스트 윤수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사연을 보낸 건 다름이 아니라 남들과는 확연히 다른 음경 모양 때문입니다. 포경수술을 했는데도 포피가 평상시에 귀두를 덮고 있거든요. 손으로 잡아당기면 괜찮은데 금방 다시 안으로 말려 들어갑니다. 이때 털이 같이 말려 들어가기도 하고요. 찾아보니 함몰음경이라는 것 같더라고요. 모양이 이상하다 보니 목욕탕이나 헬스장, 샤워실 같은 데 가면 항상 귀두가 나오게끔 뒤돌아서 까고 그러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네요. 지인들과 목욕탕 가기도 꺼려지고요. 성관계 시에는 지장이 없는데 끝나면 씻고서 꼭 팬티를 입고 있습니다. 평상시 크기만 괜찮아져도 이런 스트레스 안 받을 것 같은데 길이 연장 수술을 해야 되는 건가요? 음경 확대술을 해야 되나요? 아니면 포경 수술을 한 번 더 해야 되나요? 수술하면 부작용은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제가 먼저 궁금한 건 함몰 음경이냐 아니냐보다 왜 목욕탕에 같이 가요?
네. 음흠.
지인들이랑? <laughs> 어, 목욕은 혼자 하셔야죠.
아, 그,
굳이 꼭 남자 지인들이랑 같이 가야 되는 건가?
아니요, 아니요. 남자들은 어릴 때부터 내가 너와 가장 친한 친구라는 표를 내는 그런 의미에서 같이 목욕탕에 갑니다.
네. 네. 음. 음.
지금도 그러죠. 공치고 난 다음에 목욕탕 같이 가서 한번 하고 나오는 그게 아주 강력한 그리고 끈끈한 그 끈이 있다는 걸 의미하는 뜻이거든요.
음. 알겠습니다. 사연 제보자는 정황상 함몰 음경이라고 할 수 있나요?
네, 이거는 뭐 두말할 것도 없이 함몰음경입니다.
네. 음.
아마 어, 수술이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 결국 이제 함몰음경은 그 음경과 그 치골 사이에 있는 그 근막이 있는데 그 근막이 선천적으로 좀 짧아진 거죠.
음. 음.
쪼그라들었다 그럴까요? 그런 상황 때문에 음경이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수술할 때는 그 근막을 다 끊어주면은 저절로 튀어나와요, 음경이.
네.
자기 모양새가 있으니까. 근데 아마 그게 첫 수술할 때 아마 안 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이거는 뭐 어떤 이유든지 수술만 하시면은 다시 가능합니다.
음.
대신 비뇨의학과에 가서 수술을 하셔야 되겠죠. 음. 이분은 사실은 수술을 그래도 해본 사람이에요. 그래서 발기됐을 때의 피부를 남긴다고 남기다 보니 지금 귀두가 덮이는 모양새가 나는 겁니다.
음.
근데 잘 모르는 분들이 수술을 하면 귀두를 노출시키기 위해서 완전히 피부를 다 잘라버립니다.
음.
그러지 않으면 노출이 안 되거든요. 자꾸 덮이니까.
네.
그러다 보면 나중에 발기될 때 피부가 모자라요. 아프고 문제가 생기죠.
그럼 어떻게 되죠? 다시 또 피부를 다시 또 붙여야 되나요?
다시 붙여줘야 됩니다. 그 수술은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함몰음경 수술에 가장 잘못된 게 제가 방금 말씀드린 피부가 모자라는 거.
음.
그게 제일 큰 합병증이죠. 이분은 뭐 그럴 일이 없겠지만
음. 비용이 어마어마한가요?
일반 포경수술보다는 좀 비쌉니다. 그 보기에는 포경수술이라고 느끼는데 수술 이름은 사실은 함몰음경 교정술입니다.
음. 네.
포경수술이 아니고요.
음.
수술의 기술적인 면에서는 훨씬 어렵습니다.
음.
경험이 좀 필요하기도 하고.
만약에 같이 수술한다. 포경수술 플러스 확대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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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상 복귀까지 얼마나 걸릴까? 저는 그게 궁금하거든요. 일단 함몰 음경도 스트레스지만 평상시 사이즈도 좀 스트레스이신 것 같아서요.
음, 음. 글쎄, 뭐 확대술 같으면 방법에 따라 다 다른데 요즘 필러를 많이 쓰니까 사실은 복귀하는데 뭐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
네. 네. 음. 제가 말한 복귀는 그런 성생활 말고 그러니까 걸어 다니는데 정상인처럼 걸어 다닐 수 있느냐.
아, 그거요? 아, 그거는 시술하고 바로 가능합니다.
얼... 아, 그래요?
예.
어, 뭐 예를 들어 뭐 소변을 눌 때라든지 전혀 그럴 때 지장 없습니까?
소변 볼 때도 지장은 없고요.
네.
다만 상처는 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좀 불편한 정도는 있죠.
음.
마취만 문제가 아니라면 외래에서 수술하고는 바로 퇴원 가능합니다.
어, 만약 둘 다 같이 해도요?
예, 그렇죠.
오.
필러는 겔 같은 거를 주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주입해서 뭔가가 내 피부를 박리를 하면서 들어오기 때문에 통증은 있죠.
네. 음. 네.
들어온 그게 답니다. 다만 그 상태에서 아직 완전히 굳기 전에 압박을 가하면 모양이 뒤틀어지겠죠.
음.
그런 것만 주의한다면 뭐 이것 때문에 내가 생활을 못 한다거나 뭐 일반적인 일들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음. 함몰음경 교정 수술을 받는다면 부작용 중에 가장 worst 하나만 말씀해 주세요. 죽고 사는 문제는 없잖아요, 일단.
제대로 된 것만 한다면 아주 드물게 출혈, 이게 완전히 드러나서 보고 하는 게 아니고 아주 깊은 곳에서 가위를 넣고 박리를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조그마한 혈관이 다칠 가능성은 좀 있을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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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지만 거의 문제될 게 없습니다.
음.
문제될 게 없고 간혹 드물게는 좀 깊이 잘라내기 때문에 임파선이 지나가는 길을 잘라버려요.
네.
그래서 좀 붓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음.
귀두 쪽에 있는 포피가 좀 부어서 뭐 많은 사람들이 좀 놀래고 하긴 하는데 전혀 상관없어요. 시간이 지나면 다 정상적으로 돌아오고 문제될 건 없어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유튜브 채널을 준비하면서 저도 알게 된 거예요.
아, 그러세요.
예, 예전에 저는 막연하게 당연히 여성 그 성기에 관련된